지금 저는 절에 다니다가 이쪽으로 왔는데요.
예.
우연히 이제 스승님 강의를 듣게 돼서, 근데 지금 현재 절에 나가고 있는 모든 분들이 어느 정도 공부가 되신 분들이 많아요.
아, 공부 다 많이 됐죠.
네, 근데 지금 스승님 말씀대로 이제 신장과 대신의 도움은 이제 땅의 기운은 없다. 하늘의 기운을 받아야 된다. 그러면 저희같이 어느 정도 이렇게 부처님 공부도 하고 이러면서 "아, 지금은 우리가 예전과도 같은 그런 기복에 매달리면 안 되고 하늘의 기운도 받아야 되고 우리가 이제 스승님의 강의를 듣고 스승님의 강의를 또 여러 사람에게 또 펼칠 수 있는, 알리고 그렇게 하고자 하는 그 마음을 갖고 있는데요. 어떻게 저희가 바르게 하는 게 올바르게 또 많은 사람들한테 전법을 하는 건지 그것도 알려주세요.
이제는 우리가 그 절에 가서 얻을 것이 그렇게 없다라는 거는 다 알고 있습니다.
네.
가시는 분들이 다 알 만큼 수준이 그렇게 됐다라는 거죠. 그래 놓으니까 어떻게 하냐면 전부 다 그분들이 무리를 모여가지고 누가 선지식을 찾아서 이렇게 하면 선지식인가 이런 분이 있으면 요 무리에다가 오게 해서 강의를 들으려 그래요. 지금 이게 법문을 들으려 그러는데 지금 요런 상태로 지금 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 스승님도 찾는 거예요. 찾는데 내가 안 움직여주니까 문제는 이제 못 만나는 거죠. 에? 나는 오락한다고 갈 수 있는 건 아니고 내가 행 이 법문이 전부 다 유튜브에 있고 지금 인터넷에 다 올라가 있지 않느냐. 요겁니다. 그럼 올라가 있으니까 누구든지 거기 가서 법문을 들어라. 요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법문을 열심히 들으면 너가 풀지 못한 것이 그게 1차로 다 풀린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이걸 풀다가 보면은, 이걸 공부하다가 보면 네가 아픈 것이 있으면 아픈 것도 완화될 것이고 30%의 네 어려움은 풀어줍니다. 이 공부를 하게 되면 30%의 어려움이 풀리면 어떤 작용이 일어나느냐. 몸이 아파서 굉장히 힘든 사람이 30%만 지금 안 아파지면요, 나을 것 같아요. 진짜 아파 본 사람들은 30%만 덜 아프게 하면 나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30%가 내가 좋아지고 나면, 그러면 이 내가 좋아진 거를 가지고 내가 행동이, 그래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행동이 변할 수 있는 환경이 지금 되니까 내가 주위의 사람한테 말 한마디라도 또 주위 사람한테 행동하는 것이 내 잘났다 안 그러고 겸손하기 시작을 하고, 이런 행동들이 상대한테 지금 행이 달라지는 거죠. 요렇게 함으로써 이제 2차적으로 좋아집니다.
그런 게 행동이 안 바뀌는데 계속 너를 더 좋게 해주지는 않는다 이 말이죠. 공부한 게 있으면 네가 깨우쳤다면 요걸 행동으로 상대한테 내 행위 변해야 되지 않느냐. 사람들을 의심여기던 걸 의심여기지 말라. 상대를 존중하라. 그리고 내가 어려움이 있다고서 남을 탓하지 않느냐. 탓하지 말라. 그리고 남을 헐뜯지 말고. 이런 것들은 내가 이게 내 잘못된 이 버릇들을 환경을 바꾸니 이제는 네가 어려워질 필요가 없어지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내가 그렇게 변함으로써 주위의 사람한테 인정을 받기 시작을 하니 네 말을 상대가 듣지 않던가. 네가 말하는 대로 상대가 들으니 그 사람도 내처럼 낫느니라. 이것은 내가 지금 공부를 시켜주는 거는 공부된 만큼 법에 힘을 주기 위해서 공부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관음이 돼야 되지 않더냐. 저 어려운 사람을 네가 도울 수 있어야지 그 사람이 너를 따를 거 아니냐. 이게 지금 유튜브에 나가고 지금 법문이 나가는 것이 너희들이 흡수하는 만큼 너희들이 힘이 생긴다라는 사실이에요. 너가 시키는 대로 하면 전부 다 이루어지니라. 너가 시키는 대로 아니하는데 그 사람이 좋아지는 법은 절대 없느니라. 이 힘을 지금 주고 있는 것이거든. 제자리에서 힘을 받아서 제자리에서 관음으로 변하고 제자리에서 자기 힘을 쓸 수 있는 이런 힘을 지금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르르 몰리 다녀야 될 게 아니다 이 말이죠. 좋은 법은 같이 쓰면 되는 것이요. 지금 전부 다 교회도 그렇고 절에도 그렇고 수련하는 데도 가보면 하나 배우기 위해서 엄청나게 지금 노력을 하는 걸 내가 다 봤어. 근데 그거 빠져가지고 딴 걸 안 찾으니까 너희한테 없는 것이야. 세상을 둘러보라. 세상을. 앞으로 인터넷에 말이죠. 법문하고 강의하는 게 전부 다 인터넷으로 나와야 됩니다. 응? 앞으로는 사람을 때려 모아갖고 너가 하는데 그런데 사람이 가는 게 아니고 왜? 도술이 없으니까 안 가. 술을 다 걷어버리기 때문에 이제 술 조금 남은 것도 다 걷을 거니까 싹 걷어버리면 도술이 없어갖고 네가 아픈 걸 안 나타주면 글로 안 가요. 네 강의 들으러 법문 들으러 가는 게 아니라 이게 우리 국민들은 내 어려운 걸 풀어주기 때문에 가는 것인데 그게 없어져 지금. 이 천지대공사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겁니다. 이때까지 술판이 힘의 논리로 가던 게 이걸 싹 걷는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법이 도래한다. 이것이 하늘의 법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응? 땅에서 술의 힘으로 지금 힘의 논리로 살던 거를 이걸 천지대공사가 벌어지는 것이 지상에 이 법이 바뀐다 이 말이죠. 하늘의 힘이 내려온다.
이걸 천지대공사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도술로 갖고 사람을 모아서 너희들이 사람을 모으기는 했지만 여기에 법이 없으니 이 사람들을 바르게 살 수 있는 길로 이끌지 못하지 하고 있지 않는가? 그러니 앞으로 법을 찾아서 이 법을 이 백성들한테 너희들이 쓴다면 다시 그 힘이 큰 힘이 내려올 것이니. 근데 이 종교 지도자들이 지금 법을 찾지는 안 하고 그냥 이 중생들이 오다 보니까 이 온 사람들이 가지고 주는 돈을 갖고 지금 어디 빼돌릴 생각만 하지 법을 찾지 않으니 너희들은 그러면 자격이 없느니라. 열심히 열심히 배우러 다니기 위해서 절을 가고 교회를 가고 하던 사람들이 이 일반 사회에 이 모든 지식인들이 이제 법을 찾고자 하니 그 법의 힘은 글로 줄 것이고 너희들이 사회를 이끌어라 하고 지금 이 법이 바뀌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과거에 석가모니도 한 소리가 미래에는 이 사회의 부처님들이 나온다 했던 겁니다. 응? 수행자가 부처가 되는 것이 아니요 만중생들이 부처가 돼서 나타날 것이라. 그 소리를 해놓았던 거예요. 응? 도인들은 밖에 있다 이 말입니다. 산속에 도인이 있는 게 아니고 지식인들이 성장을 해갖고 이 사람들이 도인이 되고 무식한 도인이 있다고 생각을 했던가? 도인은 지식을 다 갖추어서 나를 깨달는 자. 깨달는 자는 지식을 갖추어야 깨달을 수 있는 겁니다. 앞으로 깨달음을 우리가 바르게 알아야 돼. 깨달아서 지혜가 열린다라는 것은 내가 지식을 아주 깨끗이 흡수를 하니까 이 지식의 질량이 모여가지고 작은 지식 하나 갖고는 깨달을 수가 없으니 많은 지식들을 내가 흡수하는 거예요. 이 흡수하니까 이 지식이 질량이 모여갖고 물리가 일어나 버립니다. 물리가 일어나면 이것이 내가 쓸 수 있는 답이 여기서 나오는 거라. 지식의 질량이 모여갖고 그 다음에 법이 나온다 이 말이죠. 물리가 일어나 보니까 내 법이 나온다. 내 법이. 이것이 진리가 되는 겁니다. 나의 진리가 지금 쏟아지 나오는. 그래서 1차적인 이러한 일이 벌어지니까 내가 사회를 보던 어떤 환경을 내가 접하더라도 이것이 더 깊게 보이고 남이 볼 수 없는 눈으로 보니 이 깊은 지식을 내가 얻고 나니까 2차적인 물리가 일어난다. 이래서 스스로 일어나는 답이 나오는 것이 지혜가 열려서 나오는, 이것이 지식이 모여서 물리가 일어나는 것이지 무식한데 앉아있는데 물리가 일어나는 법은 없습니다.
이 원리를 지금 우리가 몰랐던 거예요. 응? 그래서 이 사회에 지금 정확하게 내가 가르쳐 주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2차적으로 열린 이러한 지혜로운 사람이 세상을 보는 환경이 틀리다 이 말이죠. 무식한 사람이 보는 거하고 지혜를 열은 사람이 세상에 똑같은 걸 보더라도 이 깊이를 만지는 게 다 틀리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깊이를 보고 이 대자연에 스스로 있는 이런 환경을 전부 다 흡수를 해가지고 마지막에 큰 지혜가 열리는 이 물리가 일어나니까 스스로 지혜가 열리는. 그래서 그 스스로 나의 답이, 나의 법이 지금 쏟아지 나온다 이 말이죠. 이게 지혜가 열리는 거예요. 지혜는 어디서 앉아갖고 내가 수행한다고 앉아갖고 이러고 있는다고 되는 게 아니고 이 세상을 티 없이 접할 때 내 아집이 있고 내 똑똑한 게 있어갖고는 세상을 티 없이 접할 수가 없느니 그래서 너를 그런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수행을 시키는 겁니다. 너를 낮추어라. 너 걸 버려라. 세상을 보려면 너 걸 버려야 되느니라. 이러고 지금 공부를 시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를 깨끗이 만들고 나면 세상을 티 없이 내가 접한다 이거죠. 사람들이 말하는 것도 의심력이지 않고 네 똑똑한 생각으로 막지 않고 티 없이 접하고 세상에 보고 들리는 것이 전부 다 티 없이 내한테 흡수가 되니 이 질량이 들어오매 스스로 물리가 일어나느니라. 네가 똑똑하다고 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바른 길을 가야지 열매를 따지. 그 원리 기초를 모르고 지금 바르게 가르치지 못하니 지혜가 열리는 사람이 없는 기라. 무식한 게 어떻게 선지식이 되고 지혜를 열었다 하고 깨달았다고 이야기하는 거. 오늘의 홍익 인간들은 인류에 있는 모든 문물을 가져 들어왔고 스스로 흡수하고 있으니 너희들의 지금 마음을 이 생각을 정리를 바르게 하고 사회를 바르게 보고 내가 이 코드를 바르게 꼽아 들어가면 너희들은 전부 다 저마다의 지혜가 열리게 돼갖고 있는 미래의 불, 미륵 부처님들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너희들이 법을 내놓는 이 법대로 사람들이 따르면 다 이루어지는 말법 시대가 열린다. 네 말하는 대로 법이 되는 법의 힘은 세상을 바꿔놓는 거예요. 응? 이게 이제 시대적으로 이제는 돌아갈 수 없는 시대는 왔기 때문에 이제는 이거 모두 정리를 해갖고 우리가 세상을 밝히는 그런 홍익 인간이 돼야 되는 거라.